더불어민주당 장경태 의원이 30일 국회 소통관 기자회견에서 여성 비서관 성추행 의혹을 전면 부인하며 사건을 고소인 남자친구의 데이트 폭력으로 규정해 논란을 키웠다. 장 의원은 추행은 전혀 없었다. 이 사건의 본질은 고소인 남자친구의 폭언, 폭력과 불법 도촬이라고 강변했다. 그는 고소인 남자친구가 국민의힘 소속 구청장 보좌진이라며 정치적 공작을 암시했다. 지난해 10월 서울 여의도 족발집 모임에서 발생한 사건으로 고소인은 장 의원이 자신에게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했다고 경찰에 신고했다. 장 의원은 화기애애한 자리에서 불편함은 있었으나 추행은 없었다며 오히려 고소인 남친이 자신 목덜미를 잡고 위협했다고 반박했다. 그는 공인으로서 즉시 고소하지 않은 건 신중한 판단이었다고 해명했다. 야권은 즉각 반발했다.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장경태의 변명은 2차 가해의 향연이라며 피해자 탓으로 돌린 점을 비판했다. 장 의원은 고소인과 남친을 무고죄로 맞고소하겠다고 밝히며 진실을 밝히겠다고 다짐했다. 민주당은 윤리위 조사에 착수했으나 장 의원은 사퇴 의사 없음을 밝혔다. 이 사건은 정치권 성추행 논란 속에서 여야 대립을 부추기고 있다.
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